자, 드디어! 자, 퍼마 끝났습니다. 머리가 뽀글뽀글해졌습니다. 약간 요런 질감의 촉촉한 왁스. 요런 질감의 촉촉한 왁스를 앞머리만 빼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다 발라줘요. 그래서 이거는 왁스를 바른 이유가요. 뭐지? 왁스를 바른 이유가 모양을 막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릿결을 좀 더 또렷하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르고 그냥 가운데로 모아만 줘요. 그래서 그냥 끝에만 꼬아주는 겁니다.
음.
근데 요즘에 매트 헤어하고 되게 유행하는 거 아시죠?
예, 저도 그래, 그거 생각하고.
약간 일부러 젖은 스타일로 막 하고 있는데 그건 더 젖은 느낌 내는 거는 젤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거는 컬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왁스 바를 때 막 모양을 막 이렇게 이렇게 띄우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왁스 발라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털어가지고 컬만 또렷해지게 그냥 이렇게 털어가지고 이렇게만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이것만 해주시면은 스타일링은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컬이 또렷. 저희 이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